오늘의 매일 큐티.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핵심 구절은 23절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전도 여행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과 함께 있던 마가라 하는 요한이 어떤 이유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 전도 여행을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이 마가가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전도 여행을 강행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들은 특별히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회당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는데 바울이 어떻게 그 복음을 전합니까? 16절 이하를 보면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즉 구약의 율법의 말씀들을 인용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회당에 있는 유대인들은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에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율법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바울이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바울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울은 율법에 능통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오늘 이 바울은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바울이 율법을 잘 몰랐다면 그는 이렇게까지 쓰임을 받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준비가 되었고 지금 놀랍게 쓰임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은요, 언제나 준비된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하시기 전에 항상 기도로 준비하셨습니다. 그냥 사역에 뛰어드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베드로는요, 3,000명의 회심을 시키는 등 놀라운 일들을 행했는데 그는 예수님께 단련받는 준비된 시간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냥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까? 아니에요. 그들은 40년 동안 단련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향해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들이 그러한 단련의 시간과 그러한 준비의 시간이 없었다면 절대로 그들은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도 영적으로 실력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도 영적으로 또 실력적으로 준비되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을 보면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하고 있는데 그가 이렇게 담대히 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이 전도 여행은요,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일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우리도 밖에 나가 노방전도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든 일이죠. 그런데 그런 힘든 일보다 한 몇백 배는 더 힘든 일을 지금 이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잘못하면 목숨도 위태하고 감옥에 갈 수 있는 상황도 찾아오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 사도 바울과 이 바나바는 담대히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그 경험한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이고 전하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도 이러한 복음의 담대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증인은 보고 듣고 경험한 자만이 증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은혜를 경험했는데 증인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것이 바로 직무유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 복음을 어려울지라도 담대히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해서 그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고 만나기를 소원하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소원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 준비되어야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 이 두 가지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준비하십시오. 영적으로 또 실력적으로 열심히 준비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칼을 사용할 때에도 예리한 칼을 사용하듯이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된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그 은혜를 경험했다면 이 시간 복음을 전하세요. 그리고 또한 이 시간 아직도 은혜를 잘 모른다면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만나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준비된 자가 되시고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영적으로 실력적으로 단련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단련 끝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사역을 귀하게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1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